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밤 평안하셨습니까? 팔복 마지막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을 자라고 하지 않고 박해를 받은 자, 받은 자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들이 누릴 복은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첫 번째 복이 무엇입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천국, 하늘나라가 심령이 가난한 자, 나아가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사람, 받고 있는 사람, 그들이 천국을 소유하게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의 무엇이겠습니까? 이따 우리가 기도 중에도 나누겠지만 이 의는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가 복이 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이 의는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다. 구원을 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완전한 의이신 예수. 그분을 위해서 기꺼이 손해도 감당할 줄 아는 자가 복이 있다. 세상의 복과는 비교할 수 없는 천국을, 하늘나라를 소유하게 된다 하는 말이죠. 두 번째로 이 의는 의로움입니다. 옳음, 도덕적인 옳음도 있고요, 영적인 옳음도 있을 것입니다. 의로움을 위해서 기꺼이 박해받는 사람, 손해를 각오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여덟 번째 복 어렵지만 이 복을 첫 번째 복과 비교해 보십시오. 심령이 가난한 자가 예수를 위해서 살고요, 자기의 욕망이 아니라 옳음을 위해서, 세상이 더 나아짐을 위해서 산다. 그들이 천국을 소유하게 된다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팔복의 말씀들을 잘 알지만 우리가 이 말씀들을 마음에 새기고 아로새기고, 그래서 정말 내가 하나님께 복받은 자로서 또 복을 받을 자로서 우리의 주어진 삶들 감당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살면서 무엇이 참 복인지, 어떻게 사는 것이 복된 삶을 사는 것인지 일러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런데 산상수훈의 여덟 가지 복, 또 특별히 오늘 여덟 번째 복 참으로 부담스럽습니다. 우리는 항상 형통하고 건강하고 잘 되기를 구하는데 그런 것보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가 복이 있다고 하시니 겁부터 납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 하신 주님, 우리에게 주님이 말씀하신 그 의를 가르쳐 주십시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한다고 하셨사오니 복음에 담긴 하나님의 의를 깨달아 알도록 성령을 내 마음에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임을 믿나이다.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과 나를 화목하게 하시려고 화목제물로 돌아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는 내 죄를 덮으신 주 예수님의 피 흘리심인, 피 흘리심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신 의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의가 되신 예수님을 위하여 세상에서 손해보는 것 두려워하지 않도록 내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불의와 죄가 가득한 이 땅에서 평화를 만드는 일에서 도망하지 않게 하옵소서. 나의 탐욕과 죄 때문에 받는 고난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완전한 의로움이신 예수님을 위하여 박해도 감당할 용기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세계 도처에는 예수님을 위하여 박해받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이 받는 박해를 돌보아 주시고 감당할 믿음과 힘을 주시옵소서. 그들의 박해로 인하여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이슬람 국가에서, 인도의 그 과격한 힌두교 사회에서, 또한 우리 사회의 온갖 부조리와 맞서서 복음을 전하며 그리스도의 의를, 또한 세상의 의를 전파하는 분들과 동행하시며 그들의 모든 삶을 안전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심령이 가난하게 하시고 애통하게 하시고 온유하게 하시고 의에 주리고 목마르게 하시며 긍휼을 베풀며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화평하게 하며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팔복 말씀들 기억하면서 자유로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